네, 프로젝트 뿅뿅뿅을 작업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는 열심히 해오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네, 이번 여름 기대해주세요.
내일.
오늘은 카메라를 설치하려 위치를 보러 왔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는 현장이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설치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일주일 정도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주일이요? 어떤 작품들이 만들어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의상이라든지 세팅은 다 됐고요. 이제 각 실마다 어떤 이벤트, 어떤 컨셉트를 가지고 꾸며질지 작업 중입니다. 상금이 얼마죠?
이 분 만에 오백만 원.
이 분 만에 오백만 원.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 게임 가시죠. 음. 자, 저희는 프로젝트 원을 위해 지금 촬영을 왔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생명이 옵니다. 어, 어서 와.
아우, 눈부셔.
가자. 그대로 들어가. 왼쪽.
네?
들어가.
아니야, 이건 아니야.
들어가.
아니야, 이거는 진짜.
들어가, 얼른 들어가.
미안해.
<laughs> 자, 문 열고 들어가세요.
열리네.
어? 들어가, 들어가.
어디로 가죠?
수연아? <laughs> 그래서 무서웠어? 가은이 왔어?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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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예. 아이, 이 시간에 무슨 일로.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사장님? 예? 열두 시가 넘었잖아요, 지금.
가은아, 오빠랑 모텔 가자.
예? 미쳤어요? <laughs> 왜 이래?
<laughs>
술 마셨어요?
아니, 술 안 마셨어. 가자.
뭐, 왜 그래? 어, 미쳤나봐.
일단 따라와봐.
왜 그래?
일단 따라와봐.
술 마시러 가?
아니, 술 아니야. 빨리 모텔 가자니까.
아, 미쳤나봐. 왜 그래, 진짜.
<laughs> 빨리 와. 가자.
아니, 갑자기 왜 그냐고.
와보면 안다니까.
에?
빨리 와.
이 시간에 갑자기 오라 해가지고 내 출근해야 되는데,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미쳤나봐. 왜 그래?
여기야.
어?
여기야.
아니, 아니, 왜 그래? 아니, 혼자 가세요.
아니야, 혼자 무서워서 그래.
아, 먼저 가세요.
아니, 먼저 가세요. 음, 들어가, 들어가.
저 아니, 정상적인 모텔이 아니잖아.
네. 아니야, 괜찮아, 들어가.
이거 들어가 봐.
열일히 준비했어. 가나 뒤에 누구야? 이 층으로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가.
어, 어, 누가 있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누가 있다고?
누가 있다고?
뭐 이 시간에 여기 누가 있어? 아니야, <laughs> 너가 들어가.
들어가 보라고, 누가 있다고.
<laughs> 나 무서워. 내가 들어가. <laughs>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다고? 진짜로?
오, 아무도 없어.
어? 뭐지? 어, 진짜로?
어, 뭔 소리야.
아닌데?
없는데 아무도? 아, 자, 이제 내려가자.
이제 집 가면 돼요?
뭐 이제, 네, 이제 집에 가면 돼요. 자. <laughs>
<laughs> 처음 들키고 침대 아래쪽에 바로 뛰어가지고 이러고 <laughs> 이러고 엎드려가지고 엎드려 있었어 거기 맨 처음에.
응. 아, 숨어 있었어? 아, 진짜?
그 다음에 어, 없잖아 아무도 해가지고 나 안 보였어 진짜로.
응. 안 보였어.
아 그리고 가고 나서 여긴 너무 아닌 것 같아. 바로 문 살짝 열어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 어, 어 왜? 왜 뭐?
진짜 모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아, 에?
가나, 당해보니까 어때?
미쳤어요.
모텔에서 당해보니까 어때?
에? 모텔이요?
어.
아, 안 가고 싶어요, 이제.
<laughs> 여기 첫 번째 당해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제 호텔을 이용합시다.
<laughs> 시즌투는 호텔에서 하겠습니다.
네.
<laughs>
호텔 살려면 좀. <laughs>
우리 가은 양, 우리 주연 양, 저수사들 일 감사했습니다. 네, 안전요원으로 등장할 거고요. 오늘 컨셉 영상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타세. 자, 오늘, 야, 고생했어. 여러분 다 같이 뚝배기 게임.
내일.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이 라인을 전체 설치하면서 이렇게 전체 카메라 설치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총 팔십여 대 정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출연자 카메라까지 하면 거의 백여 대가 넘는 카메라로 지금 세팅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와, 지금 공사기간만 일주일이 넘게 걸릴 것 같고요. 자, 어떠한 또 장면이 나오고 또 우리 특별 게스트들이 참가할지 기대가 됩니다.